털었어요. 왜? 국가 균형 발전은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수도 이전은 세종시로 오는 게 정답이기 때문에. 그래야 부산에서 호남에서 오는 사람들이 서울까지 안 가고 편리하게 이용하기 때문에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노무현의 행정수도 이전 정책을 적극 지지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뒷구멍으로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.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해놓고 잘했다라고 텔레비에 나와서 자랑을 합니다. 그러면 이 동네 사시던 분이 여기를 한번 오려면 어디로 와야 됩니까? 어디를 해야 이 동네가 이리로 옵니까? 여기 어디로 해서 갈 수 있습니까? 경운기 타고 농사를 지러 가려면 어디로 해서 가야 됩니까? 농지가 갈라지고 사는 집이 이웃집이 갈라지고 형제의 집이 갈라지고 평소에 천년을 다녔던 길들이 갑자기 막혀서 다 없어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? 이게 왜 필요합니까? 여기에 전국에서 모여서 동쪽에서 오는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서 관통을 해주는데 그거 하나면 되는 건데 왜 마을 주민들의 재산권과 생활권과 인권과 모든 걸 유린해가면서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느냐는 거죠.
맞습니다.
정치란 국민을 행복하게 살기 좋게 미래의 꿈을 갖고 살게끔 하는 게 정치입니다. 국방이란 타국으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지켜주는 역할이 국방의 의무고요. 그런데 각각의 역할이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까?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야 됩니다. 왜 내가 여태껏 잘 살아온 동네를 반으로 갈라서 후손들이 불편하게 살게 해줘야 됩니까? 우리는 그렇다고 하자고요. 그러나 그 다음은 아니죠. 그래서 아까 요 부분에 대한 요 어디 가셨어요? 요거 한 번만 더 띄워주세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한눈에 깨달을 수 있는 거 보여드리고 <clears throat>
우리 기자분들 중에 이 파일을 저희들이 토지대장 등등 구체적인 파일을 제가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원하시면 동영상부터 모두 좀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제가 오늘 다 드리겠습니다.
밑으로 스톱. 자, 여기 한번 잘 봐주세요. 2012년입니다. 선순위 7,300억을 이자가 싼 이자를 다 갚아버립니다. 지금 800억 남았는데 800억도 다 갚았습니다. 없습니다. 다 갚았죠? 자, 그러면 후순위 대출은 3,037억이 있는데 이건 2030년까지 못 갚게 돼 있습니다. 계약을 이상하게 해놓은 거죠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보면 선순위 대출이 3,200억이죠. 후순위 대출 3,000억이고요. 비슷하잖아요. 가격, 저기 금액이. 근데 여기에서 이자 나간 걸 계산해 보자고요. 선순위 대출은 285억 5,500만 원 나갔어요. 그런데 금액이 3천억밖에 안 되는 후순위 이자는 5,713억, 아니 571억 3,100만 원이 나갔어요. 300억이 더 나갔죠? 300억이. 그런데 이때에 정부에서 보존을 얼마 대줬느냐 하면 448억 3,100만 원을 손실 보존을 해줬어요. 그럼 440 나온 거 중에서 300만 원이 그냥 정부가 도로공사 이 논산고속도로에 준 게 아니라 어디에 준 겁니까? 맥컬리라는 회사 통장 속으로 넣어준 겁니다. 우리 국민의 피땀 흘린 혈세를 외국의 투기금융, 사채 고리업을 하는 맥컬리라는 회사의 통장 속으로 300억이 슉 날아가서 571억 3,100만 원이 통장 속으로 골인을 한 거죠. 이런 일이 왜 생겼을까요? 왜 이렇게 해야 되나요? 왜? 이걸 갚아버리라 그러고 국고채를 그냥 내비뒀으면 이자도 손실보전도 안 해줘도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왜 이거를 불합리하게 엉터리로 만들어 놓고 2032년까지 20% 이자를 줘라라고 이렇게 해놓고 고정금리는 6%라고 거짓말을 해놓고 왜 정부가 하는 일이 이따위일까요? 왜 국민을 속일까요? 그 피땀 흘린 혈세는 누구 통장으로 들어간 거죠?
관리.
그런데 기가 막힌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. 요 윗장을 봐주세요.
출처가 어디야? 출처가.
윗장.
출처가.
예, 스톱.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게 있습니다.
출처가.
2016년이요. 2016년이 뭐가 있던 해죠?
충성.
국무총리, 국회의원 선거 있던 해죠? 그 전달에는, 전해에는 442억입니다. 손실보전이. 근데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 해에는 747억이 나갔습니다. 왜 그렇죠? 갑자기? 왜 300억이 갑자기 늘어났을까요? 그러면 우리가 2016년에 영업이익이 얼마가 났나를 볼까요? 2천억이 영업이익이 났습니다. 2천억이. 영업이익이 났고 1,300억을 갖다가 영업이익 배당을 나눠갔습니다. 아니, 돈을 1,300억을 이익 배당을 나눠가는 놈들한테 747억을 왜 줬을까요? 이게 여러분들 초등학교 산수 수준으로 해도 안 맞잖아요. 이거를 언론에서 밝혀주셔야 됩니다. 천안논산고속도로를 가서요, 손익계산표 전체 것 다 내놓으라고 그래가지고 전부 집중 취재해서 여기에 이해찬 의원이 잠깐 올려주세요. 이쪽 거.
질문 받으세요. 12시간.
아니, 요거 넘겨주세요.
이것만 하고 그것만 마무리해 보고 그래.
한 페이지. 됐어. 됐습니다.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. 더. 예, 됐어요. 자, 왜 이해찬 의원이 국무총리로 오시더니 LG 국내 이 대우건설까지 컨소시엄으로 관리하는 논산고속도로를 야, 지분을 맥쿼리로 다 팔어 해서 2005년에 맥쿼리가 독점 점용을 하게 해놨을까요? 맥쿼리하고 이해찬 의원과 무슨 상관입니까? 어떤 관계인가요? 거기에 GS건설은 뭔데 이해찬 의원이 하라면 죽는 신용까지 다 하나요? 민자지향고속도로 제2경부 스마트 물류고속도로 남이분기 연결하라고 돼 있습니다. 부산하고 연결하라고. 우리가 초등학교 1학년만 돼도 경부고속도로는 부산 가는 거, 호남고속도로는 목포 가는 거 다 알지 않습니까? 근데 경부를 왜 호남에 연결합니까? 제2경부가 제2호남입니까? 그건 경목이라고 그래야죠. 분명히 경부잖아요. 그리고 스마트 물류고속도로 지도가 있잖아요. 왜 이런 거짓말을 합니까? 왜 국민을 이렇게 유치원 애들보다 못한 낮은 수준으로 보나요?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건 세종시를 왜 반쪽을 내면서까지 세종시를 위하는 척 할까요? 여러분들을 위하는 척 거짓말을 했습니다. 위선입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